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일월 이십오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환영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허락하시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온전히 세워지고 아, 오늘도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온전히 세워지는, 그리고 여러분들의 삶은 온전한 예배로 주님 앞에 드려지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구 장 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 아, 변화산에서 돌아온 예수님과 예수님의 세 제자들은 이제 다른 제자들을 만나게 됩니다. 아, 남아있었던 제자들은요, 예수님과 예수님의 세 제자들이 변화산에 가 계시는 동안 아, 그들 나름대로의 트러블이 있었습니다. 아, 귀신 들린 아이를 예수님께 보이기 위해서 찾아왔던 아버지가 있었는데 예수님이 계시지 않으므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그 귀신 들린 아이를 보여주게 되지요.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서기관들과 여러 논쟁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예수님께서 세 제자들과 함께 변화산에서 돌아오신 거예요. 아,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귀신 들린 아이를 데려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아이를 예수님께 데려갔더니 그 아이 속에 있었던 귀신이 예수님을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이십 절 말씀을 보시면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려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이 아이가 이제 더 심하게 경련을 일으키기 시작하고 또 예수님 앞에서 엎드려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 아이를 바로 그 귀신으로부터 자유케 해주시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에게, 그 아이의 아버지에게 먼저 이렇게 질문을 하십니다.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좀 다르게 이야기하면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라는 것뿐만 아니라 이 상황 속에서 이 아이가 얼마나 고통받았고 얼마나 오랫동안 힘들어했는가, 아, 그래서 내가 너를 위해 무엇을 해주면 좋겠느냐라는 이 모든 것이 이 질문 안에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랬더니 이십이 절에서 이 아이의 아버지가 예수님께 이렇게 대답합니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이라는 단서를 붙이고 예수님께 도와달라라고 부탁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을 이 아이의 아버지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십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예수님께서는 믿음의 부족함과 또 제자들의 기도하지 않음을 책망하시면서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또 이렇게 마무리가 되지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이 아이를 귀신으로부터 자유롭게 하신 후에 제자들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이십팔 절 말씀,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우리는 기도와 믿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믿음은 너무나도 당연히 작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시지요. 그래서 기도 없이는 우리의 믿음은 작아지고 연약해질 수밖에 없고, 그리고 그 결과 믿음 없이는 그 기도의 응답을 우리는 경험할 수 없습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고 그 믿음으로 기도하며 주님의 응답하심을 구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를 그저 의식적으로 하면 뭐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기도가 응답되어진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이 믿음에 근거한 기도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그리고 계속되는 관계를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고, 그리고 이 관계를 나타내는 단어가 바로 믿음이다라는 것이죠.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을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하루도, 그리고 오늘 하루뿐만이 아니라 매일매일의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을 향한 바로 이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우리의 염려와 걱정을 주님께 그 믿음으로 맡기며 주님을 향한 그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이 우리 안에 깊이 뿌리 내리게 하셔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 믿음으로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께 기도하고 주님께 우리의 모든 염려와 걱정을 맡기며 다시 한번 주님의 행하심을 기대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